안녕하세요. 파티붕붕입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이제 홍삼 박스에 홍삼 팩을 진액을 담아서 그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있던 이런 박스하고 이제 홍삼 박스하고 두 종류가 있는데 오늘은 홍삼 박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박스가 이렇게 가면은 요거를 접어주세요. 접는 법은 간단합니다. 이 밑에 모양대로 그냥 넓혀주시면 되시고, 동그란 부분을 이렇게 접어서 놓은 다음에 양 사이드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해서 박스는 간단하게 완성이 됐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봉투하고 스티커를 같이 보내드리는데 뒷면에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윗면과 딱 맞게 해서 어, 손으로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총 열일곱 장을 보내드리는데 이 열일곱 장을 다 붙여주시면 되고, 이제 여기에 필요하신 분들은 돈이나 뭐 간식 같은 거 그런 것들을 담아서 밀봉을 해주실 거예요. 돈이 살짝 크기 때문에 반을 접어주시거나 해서 넣어주세요. 여기도 이제 현미력 같은 거 준비하셔서 넣어주시고요. 이런 경우에는 그냥 밀봉을 해도 약간 어, 부피감이 있기 때문에 상관없지만 돈만 이렇게 넣는 경우에는 너무 얇아가지고 여기다 박스에 담았을 때 좀 많이 부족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빨대를 같이 보내드립니다. 일단 이거 밀봉을 할 건데요. 고데기나 아니면 이제 양면 테이프 같은 걸로 하셔도 돼요. 어, 고데기가 뜨겁기 때문에 붙이신 다음에 고데기가 눌러진 부분은 손이 닿지 않도록 그냥 놓아주세요. 그러면 자연적으로 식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눌러주신 다음에 자연적으로 식게 두시고요. 돈을 넣었던 거는 너무 얇기 때문에 여기다 빨대를 꽂아주세요. 그리고 풍선 불듯이 이렇게 불어주시면 부풀어 오릅니다. 다시 마감을 해주시고요. 얘도 조금 얇기 때문에 바람을 좀 넣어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제가 만들어 봤어요. 그랬더니 여기 박스에 보시면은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바람을 너무 많이 넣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넣었을 때 공간 차지를 좀 많이 하고, 얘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 조금 덜 들어간 상태예요. 보니까 한 요 정도가 적당을 하거든요. 그래서 바람이 너무 많이 들어갔다 할 때는 바람을 조금 뺀 상태에서 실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만들어 주신 거 여기다 이제 돈이랑 뭐 건강 보조식품들을 담아가지고 넣어주시고 이제 선물을 이렇게 해서 부모님께 해드리면 됩니다.
Come by my side.